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이 일 영천시의회는 이백십 회 임시회 본회의를 개회하여 의장에 조영제의원, 부의장에 김선태의원, 운영위원장에 우애자의원, 총무위원장에 이영기의원, 산업건설위원장에 이갑균의원을 선출하였다.
네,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후반기 영천시의회 의장을 맡은 조영제입니다. 항상 시민을 생각하고 시민을 위해서 일을 하겠습니다. 모든 궁금한 사항이나 저한테 항상 연락해 주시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고 시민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칠월 이십이일 영천시의회 제이백 회 임시회에서 총무위원장으로 당선된 이영기 의원입니다. 부족한 저에게 총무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총무위원장으로서 영천시 집행부 관련 부서와 소통을 할 것이며 견제, 감시와 함께 시 예산이 적재적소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총무위원장 자리를 주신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를 드리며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천시의회 팔 대 후반기 산업건설위원장으로 선출된 이갑균 의원입니다. 우리 산업건설위원회는 뭐 다선의 의원들도 계시고 또 전문적인 의원들도 계십니다만은 부족한 저에게 산업건설위원장이라는 중책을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한 직책에 대한 책임감의 무게 또한 크게 느껴집니다. 답은 늘 현장에 있다고 생각되고 시민들의 뜻이 우리 의회에 적극 반영되고 시민들을 위한 그런 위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집행부와도 협력과 소통 속에서 우리 지방의회의 본연의 임무에 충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천시의회 팔 대 후반기 운영위원장으로 선출된 우애자의원입니다. 영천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운영위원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맡겨주신 동료위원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영천시민과 함께 저는 봉사하는 정신으로 영천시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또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